좋아. 야야야, 오지 마. 멀리서 하는 게 더 좋아. 아, 그래? 부셨네. 오, nice. Nice, nice. 하나. 하나 남았나요? 아, 우리 저기가 보여? 아, 네. 열심히 해야지. 한 번만 넣으면 되잖아. 발로. 어이, 어쩔 수 없어. 그래도, 그래도 슛을 줘야 돼, 슛을. 엔드만 줘.
용원이 주나? 어, 나이스.
야, 니 거다, 니 거! 거기야! 아, 왜 그래?
넣은 거 같아. 넣을 것 같아.
쏴!
앞으로 좀 갈래?
쏴!
그는 대체.
어, 아니, 아니.